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값을 여호와께서 드리게 성물하셨으며 너는 그를 정할지니라. 내가 너희에게 정한 것은 스무 살부터 예순 살까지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오십 세겔로 하고 내가 여자에서 삼십 세겔로 하며 다섯 살부터 스무 살까지 남자의 그 세겔로 여자를 열 세겔로 하며 내가 너희에게서 남자면 은 다섯 개 세겔로 내가 여자면 은 삼십 세겔로 하며 내가 예순 살이 남자면 그 삼십오 살 되고 그 여자를 열 세겔로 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께서 내가 정하지 못하였으며 내가 너희께서 그 성자의 대로 값을 정하시니라. 내가 사람의 예물을 드릴 것이며 내가 죽이는 여호와께서 드릴 에 다 속하니라. 그러면 내가 너희께서 유혈관을 바뀌지 아니하면 내가 못할 것이요 내가 그 가죽과 가죽을 바꾸며 너희 다 거룩하게 할 것이니라. 여호와 앞에서 드리며 내가 그 가죽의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며 그럼 내가 너희께서 정, 정할지니라. 그러면 내가 너희 오분의 일을 더할지니라. 그러면 내가 제사장에게 몇 개 정한 것을 드리니라. 그럼 내가 너에게서 내리니 발 오른쪽을 뜯어보는 모습 내 값을 내가 정한 대로 할 것이니라. 그럼 내가 생명까지 남지 상당하게 갚을 것이며 내가 성물을 더하여 드리는 것 같이 내가 대중을 오분의 일을 더할지니라. 그러면 내가 그것을 자기 소유가 될 것이니라. 그러면 그 밭을 무르 아니하여 타인에 팔았으며 내가 너희 다시 무르지 못하였으며 내가 그 부러지 않게 할 것이며 대장에 기업하게 될 것이니라. 어? 벌써? 자기가 바친 성물이 되며 내가 너희께서 그 땅에 같이 제사장의 내 사람이니라. 그러면 내가 드렸으며 내가 너희 여기 성별해 드렸으므로 내가 여호와께서 드려 성물이 될지니라. 그러나 내가 주인을 파 돌아갔으며 한 세겔로 할지니라. 모든 가죽 중에서 성물한 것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부를 것이며 내가 많은지 모르지 않으면 내가 값을 정한 대로 팔지니라. 그럼 내가 그래서 오직 여호와께서 지극히 거룩하며 내가 부르시며 내가 너희가 못하는 자식이라. 그러면 그 땅에서 깊으면 남의 그 것이며 여호와의 성물이라. 그러면 내가 십일조를 보면 십일조의 목자의 지팡이를 아래로 송구한 것 같이 내가 되리라. 그러면 내가 무르지 못하리라. 내가 이스라엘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이니라. 레위기 이십칠 장 말씀. 아멘.